여단장님께 대한 경... 지금부터 특공전우의 부대방문 및 체육대회 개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단상에 계신 분은 전면 기수단 국기에 대하여 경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귀돼요! 들어! 총!
감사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애국가 제창, 반주에 맞춰 일 절을 제창하겠습니다.
특! 공!
존경하옵는 특공 전우회 여러분, 존경하옵는 특공 전우회 여러분, 육군 최고 최강의 선진정예 특공부대 여러분, 여단 창설 이십구 주년을 자축하고 특공 전우회 창설 십일 주년의 뜻깊은 날을 맞아 후배들을 격려해 주시기에 참석하신 소윤호 특공 전우회 회장님과 회원, 최소돌 용호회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그리고 가족 여러분의 부대 방문을 여단 전 장병과 더불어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 이역만리 남수단 지역에서 국익 선양과 재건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전우 장병에게도 뜨거운 격려를 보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여단은 천구백팔십사 년도 창설 이후에 작전사 기동예비로서 서부축선에 대한 대침투 작전과 부여 대간첩 작전을 완전작전으로 수행하고 대통령 경호작전과 이라크 남수단 파병, 고흥 나라호 발사 경계 지원 등 국가적 행사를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각종 재난 발생 시에도 가장 힘들고 어려운 곳에서 헌신적으로 임무를 완수하여 국가와 국민으로부터 신뢰와 사랑을 받는 최정예 특공부대로 발전해왔습니다. 특히 여단은 육군의 심장을 방어하는 최고의 정예부대임과 동시에 적 특수전부대를 경멸하는 최강의 특공부대입니다. 또한 부여 대간첩 작전을 완전작전으로 수행한 부대이며 권력지정으로 뭉쳐 선진병영에 앞장서는 부대, 국가와 국민과 전우와 함께하는 유풍당당한 부대로서 국가가 원한다면 일전불사의 자세를 견지하여 당장 싸워, 싸워 이길 수 있는 전투준비 태세를 갖춘 부대입니다. 이러한 빛나는 역사와 전통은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의 하나하나 쌓아올린 땀과 희생의 소중한 결실이며 항상 우리 군을 사랑하는 마음과 함께 부대를 잊지 않고 변함없는 신뢰와 성원을 보내주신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와 대치하고 있는 북한 김정은은 강경 일변도의 위협과 도발적인 언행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전략 효과가 미약하니 벼랑 끝으로 몰린 그들의 선택은 도발적인 오판과 주체가 불명확한 후방 지역의 테러 등을 자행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따라서 여단 전 장병은 적을 압도하는 정신무장을 강화하고 현장에서 작전을 종결할 수 있는 완벽한 대비태세를 갖추고 임무의, 임무와 본질에 충실한 실전적인 교육훈련과 골육주정의 전우회로 전투형 강군 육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오늘만큼은 몸과 마음이 현역 시절로 돌아가서 선후배 간의 단결력과 전우를 나누, 전우회를 나눔은 물론 함께해 주신 가족분들도 여단을 더욱 사랑해 주시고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행사를 준비한 모든 분들의 정성에 감사드리며 특공 전우회 회원과 가족 여러분의 무궁한 발전과 가정의 화목이 늘 충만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특공.
다음은 감사장 수여하겠습니다. 예비역 하사 조규형. 이 사람은 특공전우회 임원으로서 평소 조국에 대한 헌신과 봉사의 자세로 부여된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였으며 특히 전역 이후 지속적인 부대에 대한 관심과 적극적인 활동으로 모범된 특공상 정립에 기한, 기하여 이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이일 여단장 준장 김법헌. 부상으로 기념코인을 수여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장 경상지부 예비역 하사 최현술. 이하 내용 같습니다. 부상으로 기념코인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예비역하사 최현술.
감사장 경인지부 예비역 하사 임영길. 이하 내용 같습니다. 부상으로 기념코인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예, 예비역하사 임영길. 여단께
특공! 특공!
부대 차렷.
수공. 열중쉬어.
제이공삼 특공여단 전우 대원 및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여단장님을 비롯한 여러 장사관님 그리고 전우 가족들이 참석한 가운데 젊은 시절의 추억을 회상하며 모군의 연병장에서 제팔 회 전우가족 체육대회를 성대하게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여러가지 임무 수행으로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이 자리를 <coughs> 마련해 주신 여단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에 체육대회가 잘 치러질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신 주임 원사님과 여러 장사관님 그리고 현역 후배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전우가족 체육대회가 여러 전우님들과 모군의 도움으로 전우회가 한 단계 성장하면서 오늘 우리 모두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제팔 회 전우가족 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참으로 감회가 새롭습니다. 특별히 이번 체육대회는 여단장님의 각별한 관심과 지원으로 싸우면 이기는 특공무술 레펠 시범은 물론 새로운 특공 장비와 현대식 생활관을 관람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전우 가족과 함께 지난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모군의 적극적인 지원과 전우 대원 및 가족의 참여로 만들어진 뜻깊은 자리인 만큼 아무쪼록 가족과 함께 전우와 함께 평생 잊지 못한 좋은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현역 시절에 그랬던 것처럼 서로가 솔선수범하는 자세로 대회에 임하여 대회가 끝나는 순간까지 일사불란한 제이공삼 특공대원의 자세를 보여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여단장님께 비롯한 또 모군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전국에서 먼 길을 달려와 주신 전우 대원 및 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무쪼록 이공삼 특공대원의 명예를 걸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 유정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바라고 가족과 함께 영원히 기억되는 뜻깊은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투, 공!
공.
정정은 천막과 축구공이 되겠습니다.
같이 옆으로, 같이 옆으로 같이 서세요. 같이 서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펴가지고, 예.
차렷. 차렷. 특공! 특공! 바로.
차렷, 경례, 특공!
특공!
바로. 나는 제팔 회 전우가족체육대회에 참가하여 이공삼 특공대원의 명예와 자부심을 걸고 다음과 같이 선서한다. 하나, 우리는 경기 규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심판 판정에 절대 복종한다. 하나, 우리는 질서를 지키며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하고 승패를 초월한 전의를 함께 나눈다. 하나, 우리는 대회가 끝나는 순간까지 이공삼 특공대원의 명예와 자부심을 지킨다. 이공삼 이천십삼 년 유월 이일 선수대표 임동빈. 특공!
환자님께 대한 경례.
또.
특공!
회장님 잘 계셨어요? 건강하시죠?